제 이름은 강예성이고요. 취미는 운동하는 것 아니면 산책하는 거 좋아합니다. 인터넷에서 하거나 아니면 그냥 주변에 있는 아울렛이나 그냥 그런 데서 하는 어떤 옷이 잘 맞는지 모르겠어서 옷을 살 때 많이 시간이 할애되는 것 같아요. 제가 주로 옷을 입을 때 스타일이 되게 단조로워가지고 다양한 스타일을 한번 찾아보고자 여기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핏이 마음에 들었어요. 편하면서 꾸민 듯한 느낌이라 좋았네요. 나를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시도해보고 싶은 과감한 스타일이었어요. 비니는 처음 써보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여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룩이라고 생각했어요. 지금은 없지만 언젠가 생기겠죠? 굉장히 트렌디한 농부 같았어요. 귀농해야겠네요. 다양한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신선했어요. 과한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지만 막상 입어보니 생각보다 잘 어울렸어요. 고맙습니다.